안녕하세요. 엄마의 풍선아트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에게 내일 이제 주일날 선물할 건데요. 이런 그 헤어밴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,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요 헤어밴드가 하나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백육십 풍선 두 개, 그리고 요런 짜투리가 있으면 요거 하나 필요하고요. 요런 그 밴드 하나가 필요합니다. 자, 만들어 보도록 하죠. 먼저 어, 요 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백육십 가지고 와서 이십 센티미터 남겨놓고 불어줍니다. 적당히 불어주고요. 자, 방울을 해주는데 조그맣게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, 삼 센티미터 방울 하나, 이렇게 두 개를 묶어줍니다. 잠그기. 잠가서 요 꼭지 요 안으로 통과를 시켜서 풀어지지 않게. 자, 요거 같은 거, 어, 둘, 넷, 여섯 개, 여섯 개의 꽃잎입니다. 그래서 하나 했고요. 자, 두 개, 계속 같은 방법으로 세 개, 여섯 개의 꽃잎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네, 네 개, 다섯 개. 여기가 빵빵할 때는 이렇게 한번 꾹 눌러서 부드럽게 한 다음에 여섯 개. 자, 여섯 개의 꽃잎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자리를 잡아서 자, 이렇게 여섯 개의 꽃잎을 만들었고요. 요 나머지는 잘라냅니다. 여러 번 돌려주죠. 이렇게. 요건 이제 평상시 우리가 많이 만드는 그런 꽃잎이니까 어렵지 않게 만들고요. 요 꽃심을 요런 거 짜투리 하나 있으면 짜투리로다가 이용을 해도 좋습니다. 꽃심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마한 방울 하나 만들어서 묶어주고요. 자, 묶은 거를 꽃심에다가 묶어줍니다. 이렇게 예쁘게 이제 꽃잎을 하나 만들었고요. 요거와 똑같은 걸로 이제 하나 더 만듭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남겨놓고 불어주고요. 역시 삼 센티미터 방울, 삼 센티미터 방울 두 개 만들어서 묶어주고, 통과, 꼭지는 통과, 또 삼 센티미터 방울 두 개 만들어서 묶어주고 잠가주고, 이런 거 여섯 개 또 만드는 겁니다. 잠가주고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하나만 더 만들어줍니다. 여섯 개, 여섯 개 돌려주고 역시 꽃잎 만들 때와 똑같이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요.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꽃잎, 그리고 요 정도, 요 정도 남겨놓고 방울을 남겨놓고 요거는 잘라줍니다. 자, 아까 요만큼 남겨놓고 지금 잘라줬고요. 요거를 그냥 이렇게 잡아서 적당히 요 정도 묶어줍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요거를 이제 요 꽃잎을 여기다 놓고 돌려서 연결. 자, 연결. 나머지는 잘라내주고요. 자, 이렇게. 이거를 여기다 연결해주면 되겠죠? 요 헤어밴드, 어, 요런 고무줄 먼저 여기다가 낀 다음에 여러 번 돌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자리를 잘 잡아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헤어밴드 예쁘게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선물하면 좋겠죠? 네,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죠. 이렇게. 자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